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 육성재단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청소년 지도사 면접 특강, 학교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 가해학생, 피해 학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올린 게 새벽에 어떤 분이 이 내용을 조금 올려주셔서 급하게 저도 오늘 아침에 좀 새벽에 일찍 어, 사무실에 나와서 요걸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시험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목차입니다. 학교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잠깐 보고요. 학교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이 뭔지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가해 학생의 개념, 피해 학생의 개념, 그리고 가해 학생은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피해 학생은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 질문인데 어, 가해 학생은 어떻게 도와줘야 돼요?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인데요. 요거는 이제 그 교육부 관할이에요. 자, 이 법의 목적은요, 학교폭력 예방과 대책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피해 학생의 보호, 가해 학생의 선도 교육 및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 간의 분쟁 조정을 통하여 학생의 인권을 보호하고 학생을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육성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학교폭력의 개념인데요. 학교폭력 개념은 꼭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학교폭력이란 상해, 폭행, 그러니까 이거는 학교 내외에서 발생한 거예요. 안에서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발생하는 거예요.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학교폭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요거를 근거로 해서 따돌림은요, 학교 내외에서 두 명 이상의 학생들이 특정인이나 특정 집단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속적이거나 반복적으로 신체 또는 심리적 공격을 가하여 상대방이 고통을 느끼도록 하는 일체의 행위를 따돌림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따돌림이에요. 인터넷, 휴대전화 등 정보통신기기를 이용하여 학생들이 특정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속적, 반복적으로 심리적 공격을 가하거나 특정 학생과 관련된 개인정보 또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여 상대방이 고통을 느끼도록 하는 일체의 행위를 사이버 따돌림이라고 얘기해요. 이 따돌림과 사이버 따돌림을 별도로 둔 이유는 너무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별도로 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걸 꼭 머릿속에 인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가해 학생의 개념이에요. 이것도 그 법률에 나와 있는데요. 가해 학생이란 가해자 중에서 학교폭력을 행사하거나 그 행위에 가담한 학생까지 포함해서 가해 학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피해 학생은요, 학교폭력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학생을 피해 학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피해 학생은 어떻게 도와줄까요? 십육 조예요. 이 법률 십육 조에 피해 학생의 보호라는 내용이 있어요. 자, 자세하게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보면요. 일 번, 학교 내외 전문가에 의한 심리 상담 및 조언을 해주고요. 두 번째, 일시 보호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 치료 및 치료를 위한 요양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학급을 교체를 해주고요. 그 밖에 피해 학생의 보호를 위해 필요한 조치 사항들을 자, 이 법률에 의해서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가해 학생은 어떻게 도와줄까요? 여기 보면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 이렇게 되어져 있죠. 자, 첫 번째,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 사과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피해 학생 및 신고 고발 학생에 대한 접촉 협박 및 보복 행위를 금지할 수 있도록 차단시키고요. 학교에서의 봉사활동을 시키고요. 사회봉사 명령을 내리고요. 그 다음에 학, 학내외 전문가에 의한 특별교육 이수 또는 심리치료를 하고요. 출석 정지하고요. 학급을 교체하고요. 전학하고요. 퇴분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법률상으로 있는 이유는요. 이것을 가해 학생을 조치하는 방법에 있어서 그러니까 특정한 규칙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구난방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법률상의 안에, 안에 이 내용을 넣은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학교 폭력 가해 학생은 어떻게 조치해야 하나요? 라는 실제 질문이에요. 어떻게 도와줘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기도 하고요. 실제 가해 학생을 우리가 생각하면 어? 잘못한 놈인데 걔를 도와줄 게 뭐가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학생들은 어떻게 보면 학내외 그 전문가들에게 좀 도움을 요청을 해서 상담을 실시를 하거나 실제 이제 가정의 문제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그런 문제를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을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특히 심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친구들은 상담 치료와 어떤 물리적인 여러 가지 치료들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정확한 답은 없고요. 지금 요 내용을 지금 보신 분들이 나만의 답을 준비를 조금 해서요. 가해 학생들은 이렇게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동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합격하셨습니다.